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핑구의 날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프로그램은 테너쉐어의 PDNob이라는 PDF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PDF로 파일을 받았을 때 편집을 하고 싶어도 라이센스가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기가바이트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테너쉐어의 PDF, 피디놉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무려 이 기가바이트까지 무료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에이아이 PDF, AI 기반으로 해서 몇 초 만에 PDF를 요약한다든지, 또 PDF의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다든지, 또 다섯 배나 빠른 PDF 변환으로 삼십 개 이상의 포맷을 지원하거나, 또 원본 형식 백 퍼센트 유지를 하고, 또 천 개 이상의 파일들을 크기 제한 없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워드처럼 쉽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워드 파일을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OCR 파일, OCR 파일을 예, 이미지로 되어 있는 거를 텍스트로 변환해서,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압축을 한다든지 주석 달기 한다든지 암호화 한다든지 페이지 구성을 어, 한다든지 스크린샷을 한다든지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면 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무료 다운로드 버튼이 있잖아요. 요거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받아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설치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어, 실행만 시키면 바로 요렇게 음, 프로그램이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요건 제가 아까 테스트하면서 실제로 이제 에, 테스트를 해본 건데요. 다시 한번 이걸 로그아웃하고 어, 실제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PDNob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고 PDF 파일 변환을 한번 눌러볼게요. PDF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PDF로 워드나 엑셀, 피피티 등을 변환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톰프리라는 PDF 파일이 있는데요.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어, 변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환을 하는데 약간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예, 한 바로 변환이 됐죠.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워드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PDF 파일을 바로 워드 문서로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사용하시면 변환 프로그램도 쉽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요 파일을 한번 추가해서 PDF 파일을 직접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톤프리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바로 불러왔죠. 요게 이제 에, 테너쉐어의 PDF 편집 프로그램, 에, 요 프로그램의 요게 지금 화면입니다. 그래서 어, 피디놉이라는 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데, 방금 이제 그 변환 작업은 했고요. 아, 만약에 편집을 누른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서 직접 PDF 파일을 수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추가, 그러면 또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도 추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워터마크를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또 워터마크를 찾아서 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워터마크가 없어서 그런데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예, 텍스트 추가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어, 주석, 이런 주석을 예, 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형광펜으로 어, 이렇게 칠할 수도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PDF 파일을 바로 어, 테너쉐어의 피디놉이란 프로그램 불러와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하게 편집하고 주석 달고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면 뭐 보안 암호화해서 저장할 수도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똑같이 뭐 스티커를 뭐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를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스티커를 놓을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DF 파일을 편집하고 싶을 때, 라이센스가 없을 때는 테너쉐어의 피디놉을 설치를 하시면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무료 체험판 있죠? 그래서 이 기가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런 기능들은 제한적이긴 한데요. 그럴 때는 프리미엄 버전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무료 체험판으로 간단한 몇 가지 파일들은 이 기가까지 무료니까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린 테너쉐어의 PDNob, 더 스마트한, 아, 스마트하고 빠르고 간편한 PDF 편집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윈도우 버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맥 버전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 PDF 편집 프로그램 테너쉐어의 PDNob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핑구의 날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